안녕하십니까. 산림교육 전문가 이수현입니다. 오늘은 20년 12월 13일 아침 9시입니다. 현재 이곳에는 눈이 내려서 설국 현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많이들 내리네요. 네. 와. 예, 생태숲을 뒤로 해서 저 멀리 성주봉 남산 쪽으로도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서 첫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성주봉 일대 구석구석 눈 내리는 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각종 나무 숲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고공테크 입구입니다. 한번 걸어가 볼게요. 와, 이야, 이야, 네. 밤나무가 앙상하게 가지만 남아 있고요. 와, 참나무도 보이고 소나무도 있습니다. 예, 고로쇠 나무 고구전후에서 고구간 입춘전에서 물을 빼먹는 고로쇠 나무. 여기는 모감주 나무. 이야, 예. 이곳에 오시면은 우리가 숲에서 나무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뜻깔나무. 이야, 뜻깔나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예. 와, 멋있지 않나요? 네. 여러분, 성주봉, 여기는 성주봉 자연휴양림 내에 있는 힐링센터입니다. 각종 체험을 할 수 있는 힐링센터. 네. 맨발 체험을 하고 발을 닦을 수 있는 족욕장입니다. 와, 족욕장이 깨끗하게 우리 설국 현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우리들에게. 예. 와. 예. 여기는 향토길의 효능도 기재되어 있고요. 네. 와. 야, 같이 한번 걸어볼게요. 와. 진입로 입구입니다. 네.
아, 우리 명상 체험장입니다. 명상. 이야, 깨끗하네요. 예. 저 뒤로 트리하우스가 있네요. 트리하우스. 예. 트리하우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저 뒤로 어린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방방장 시설도 함께 있습니다. 예, 고공테크로 이어지는 테크가 잘 연결이 되어 있네요. 네, 와, 좋습니다. 낙엽이 다 떨어진 앙상한 나무가지 위에 눈이 이렇게 덮이니까 더더욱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 항토길의 설국 현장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계십니다. 우와, 멋있네. 이야, 이야, 소나무하고 같이 어울려져서, 이야, 항토길이 눈으로 확 둘러싸이니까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곳에 오셔서 힐링하세요. 힐링. 아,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나요? 한번 보십시오. 예, 예, 와, 예, 좋습니다. Very good. 네. 네. 성주봉은 계속 이어지는 중앙통로입니다. 네. 소나무 뒤로는 칠봉산이 있는데 보이지 않네요. 예. 생태 숲길 가는 길입니다. 와, 예. 멋있습니다. 함께 걸어보죠. 예, 아삭아삭 소리가 나나요? 와, 뽀도독 뽀독뽀독 소리 나네. 예. 예. 좋습니다. 아, 눈이 정말 많이 오네요. 네, 우리 생태 숲길 입구에 설국 현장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생태숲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아무도 걷지 않았네요. 예, 아유, 아유, 미끄럽네. 예. 와, 아, 역시 소나무가 아름답습니다. 야, 이야, 쭉 이어지는 생태 숲길입니다. 와, 좋아요. 네, 저는 지금 눈길을 밟으면서 은자가 숨겨져 있는 은자 석벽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전래되는 전설에 의하면은 죽어가는 사람의 생명도 살린다는 은자, 그 유명한 은자가 숨겨져 있는 은자 석벽 주위를 향해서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길에 뽀도독 뽀도독 소리를 들면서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지금 눈길을 따라서 은자 석벽에 도달하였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거대한 은자바위 한번 보십시오. 예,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은자. 이야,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은자바위입니다. 은자바위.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은자. 와, 거대한 바위. 와, 대단합니다. 이야, 이야, 뒤로는 칠봉산이 함께 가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눈 덮인 산야를 한번 보십시오. 네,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와, 예. 와, 칠봉산도 지금 현재 잘 보이질 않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와, 지금 시간 9시 한 30분인데요. 조금 전에 9시경에 첫눈이 내리기 시작을 했었는데, 벌써 이렇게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여기는 우리 상주 시내하고 온도가 한 4, 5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성주봉 한방 사우나도 보이시네요. 야, 저 뒤로 그 유명한 성주봉, 임금의 봉우리인 성주봉이 눈발에 날려서 잘 보이질 않네요. 이야, 네. 여기는 성주봉 이벤트 광장입니다. 이벤트 광장도 눈으로 팍 쌓여 있네요. 이야, 야외 무대도 보이고요. 와, 예, 예, 좋아요. 예. 네, 저는 사우나에서 휴양림으로 넘어가는 길목인 출렁다리 입구에 도달을 하였습니다. 출렁다리를 한번 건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와, 와, 야.
계곡도 보이고요. 저 뒤로는 전부 휴양림입니다. 펜션들이 있죠. 예. 아, 여기는 물놀이장입니다. 물놀이장. 예, 여기는 얕은 물놀이장. 저 위로 가면은 깊은 물놀이장도 있는데요. 여름에는 동시에 한 200명이 수용이 가능하답니다. 예. 네. 네. 저 뒤편으로 한방 사우나 건물이 보이네요. 예. 아, 우리 시청 공무원들이 눈이 내리는데 벌써 염화칼슘을 쫙 뿌려서 손님들 맞이를 편하게 하도록 염화칼슘을 싹 뿌려놨네요. 예. 뒤로 우리 목재 체험관이 보이고요. 예, 성주봉 한방사우나 이정표도 보이고. 예, 이야, 와, 도자기 촌입니다. 예. 저 멀리 오칠 체험관도 보이네요. 네. 우와, 호랑이, 호랑이. 잔디광장에 있는 호랑이 눈이 내려 있는데 여유 있게 이렇게 딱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와, 예. 네, 여기 산토끼도 있네. 산토끼. 우와, 예, 오랜만에 산토끼 봅니다. 예. 네, 여기 도토리도 있네요. 도토리가 아니고 다람쥐. 예. <laughs> 예, 다람쥐. 예. 아, 저를 보고 막 뛰어올 것 같네요. 예. 와, 예. 사냥이 너무 귀여워요. 와, 춥지 않나, 얘들아? 예, 그래. 와, <laughs> 예. 와, 젖소도 보입니다. 아, 완전히 여긴 동물 농장이네요. 예. 와, 예. 우와, 이런 곰이 포유를 하고 있네요. 하늘을 향해서. 이야. 우와, 한번 보세요. 예. 예, 어린이 안전 짚라인도 있네요. 예, 예. 와, 예. 예. 네. 눈 내린 성주봉 설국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야, 한번 보십시오. 우리 성주봉이 평상시에도 자연이 아름다움을 자태를 뽐내고 있지만은 설국 현장은 기상천외합니다. 와, 여기는 잔디광장입니다. 어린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잔디광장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전국에 여러분을 이곳으로 초대합니다. 이곳에 오시면은 등산부터 시작을 해서 황토길 체험, 오칠 체험, 목재 체험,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한방 사우나에서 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휴양시설인 성주봉 휴양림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새 신을 신고 눈길을 걷고 있습니다. 뽀도독 뽀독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예.